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다에 갈 겁니다. 그런데 날씨가 좋지 않아. <laughs> 비가 올 것 같아요. 기상일보에는 비 온다고 써있는데 비는 안 오고요. 그래도 갈 겁니다. 왜냐면 나는 바다에 가고 싶으니까. <laughs> 사실 저는 여기를 삼 일 뒤에 떠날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조금 조급해졌어요. 하나라도 더 봐야지, 좋았던 거 더 봐야지, 좋았던 거 더 해야지, 이런 마음이 생겨요. 여기 두브로브니크에서 즐길 수 있는 포인트는 거의 다 즐겼거든요. 뭐 보트 타고 다른 섬들도 가보고 성벽 투어도 해보고, 그리고 그게 어, 비와! 아, 비 와도 간다고는 했지만 이 빗물이 내 몸에 닿았을 때의 느낌, 이 불안함, 어쩌죠? 그래도 난 갈 거야. 가고 싶단 말이야. 오늘은 뭐 비 오면 비를 맞겠습니다. 여기 성벽 투어도 했고, 그 왕좌의 게임 투어도 했고, 그리고 스르즈산 여기 <laughs> 오, 비와. 그리고 스르즈산도 세 번이나 올라갔고, 비와 비와. <laughs> 이거 와서 소중한 가방들을 여기 안에다 넣습니다. 이 가방 되게 좋아요. 전 그래도 비를 맞으면서 갈 겁니다. 여기 근교도 놀러 가보고 매일 바다도 가고 그랬는데 그래도 아쉬워요. 왜? 왜 이렇게 아쉽지? 못 떠나겠어. 이 계단이 엄청 많아가지고 매일 어딜 가는데 나 많은 체력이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이 말 굉장히 좀 너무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쉽게 말하지? 아무튼 우리나라 말 너무 어려워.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일단 크로아티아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음, 여기 봐, 이 꽃 막 수국이 이렇게 펴 있다니까요. 아, 이렇게 초록초록과 꽃들의 향연 좋다. 심지어 비가 오는데도 좋아요. 왜 크로아티아 그 꼬맹이가 비를 좋아했는지 알 것 같아. 어, 이게 막 칙칙한 도시고 이러면 비 오면은 막 우중충하고 싫잖아요. 근데 여기는 비 오니까 분위기 있어. 분위기 있어. 분위기 있어요. 오히려 너무 밝을 때는 덥고 어디 가기 힘들고 하는데 이럴 땐 분위기가 있죠. 이 꽃 봐봐, 어떡해.
이 꽃은 또 처음이네? 진짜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꽃이 만발한 집에 살면 이렇게 집을 가다가 이 꽃을 볼 거 아니에요. 와, 좋다. 근데 어제 그 크로아티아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했는데 저, 우리는 한국을 되게 못 사는 나라로 알고 있더라고요. 아니, 너희 그 보일러 버튼 다 있냐? 내가 제일 처음에 여기 왔을 때 그 버튼을 못 눌러서 정말 차가운 물로 샤워를 하느라고 엄청 놀랐다. 근데 알고 보니 그 버튼이 있더라. 한국에서는 물만 틀면 뜨거운 물이 나온다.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이고 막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그 말을 잘못 알아듣고 막 이렇게 벽에 이렇게 나온 꽃 이거 봐요. 와, 이쁘다 진짜. <gasps> 이뻐 이뻐 이뻐. 아무튼 그 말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한국 가난해서 다, 다섯 시간밖에 뜨거운 물 안 나오냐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면 다섯 시간이든 이십사 시간이든 물이 나온다. 제가 영상 막 올려놓으면 가끔씩 <laughs> 악플은 아닌데 이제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올리시냐면 자기는 후진국 안 간다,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 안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가 평생 앞으로 잘 살리라는 보장 없고요. 못 사는 나라가 평생 못 살리라는 그런 보장이 없어요. 어디 가서 못 사는 나라, 뭐 못 사는 국민이라고 좀 무시 좀 하지 마세요. 큰일 나요, 큰일 나. 아니, 골목이 왜 이렇게 예뻐? 그리고 그런 정신이잖아요. 저는 그런 정신이라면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정신적으로는 절대 풍요로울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제일 중요한 건 정신적인 풍요거든요. 정신적인 풍요가 없으면 물질적인 풍요가 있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부자, 아무리 부자여도 그렇게 속은 다 곪아 떨어져가지고 어, 행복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그쵸? 막 이렇게 꽃이 <laughs> 튀어서 나온, 나와 있다니깐요? 아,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보느라고. 너무 이쁘네. 어떡해. 아, 저 꽃 보다가 할 말을 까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후진국, 선진국 누가 나눠놨어요? 그거 다 선진국 사람들이 자신의 발전을 <laughs> 그렇게 자랑하려고 나눠놓은 거야. 다 발전하는 입장에서 선진국, 후진국이 어딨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 결국에 다 발전할 거잖아. 그렇게 순위 매기고 나누고 하는 그런 패러다임에서 저는 살짝은 벗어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제삼 세계국. 그것도 누가 만든 거야. 짜자잔.
이쁘다 이쁘다. 비가 무섭지 않았던 이유는 우산이 있어서였지. <laughs> 비가 좀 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슬렁슬렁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laughs> 수영을 하러 가려고 나왔는데 수영은 내일 해도 되고 좀 이따 해도 되고 괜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 크로아시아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금방 어떤 분이 혼자서 사진 어떻게 찍냐고 물어보셨어요. 짜잔! 저걸 선물 받은 이후로는 저렇게 찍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최고 최고. 진짜 꽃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이 꽃 너무 이쁘네요. 제가 이 꽃에 대해서 Instagram에다가 올려놓은 글이 있거든요. 같이 보실래요? 제 마음 이해하셨나요? 근데 저는 이 꽃 이름을 알아야겠습니다. 우선 구글의 힘을 빌려보도록 하죠. Croatian flower 검색하면 나오려나? 아쉽게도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이런 꽃이 나오거든요. 이게, 이게 아마 크로아시아의 국화인 것 같아요. 음, 이것, 이것도 아니죠? 광고만 나오네요. 꽃을 두브로브닉으로 보내래요. <laughs> Send flowers to Dubrovnik. 찾은 것 같아요. 이게 부가겐 비엘라? 비에야? <laughs> 부가인 빌레아. 이 나무에서 열리는 꽃인 것 같아요. 이거 맞죠, 이거? 맞아. 무가인 빌레아. 이 꽃 이름을 크로아시아인들도 알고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물어봐야지. 그리고 제가 스팸 같은 메시지를 하나 받았는데 이게 진짜 스팸인지 아닌지 물어보려고 합니다. 물어보니까 스팸 아니래요. 만약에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이어가지고 자동으로 인터넷이 돼, 삼성이나 엘지 같은 경우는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Kraljica, Kraljeve su, majke. Kraljeve.
그래서 그런 경우를 위해서 이렇게 링크를 보내준다고 합니다. 스팸이 아니었어요. 물어볼 만한 완전 완벽한 곳을 찾았습니다. Flower shop. <laughs> 꽃집 언니는 알고 있겠죠? 가볼까요? 제가 아는 그 꽃이 아니었어요. 올렌다르라는 꽃이었어요. 그렇구나. Can you say 올렌다르?
<laughs>
알려주셨습니다.
Okay, yeah.
Yeah, can you say the name of the 올렌 That.
Uh, Oleander.
Oleander, da.
Yeah, it blooms only in May and July.
Uh, in uh, June now, uh, Bougainville in June and uh, July, and Oleander I think from uh, June uh, until uh, August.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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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Until August, only for summer.
Yes, until August. Yes, summer. It's no, not all uh, time of the year.
Not all the time. Ah, yeah, there are many.
No. Yeah. Ah, <laughs> there are many here, and uh, it uh, blooms very, very nice and uh, very different colors and very rich colors they have.
Yeah. <laughs> Uh-huh. Yeah.
<laughs> Yeah.
Yeah, it makes me so happy. Thank you for answering me.
<laughs> Thank you. <laughs> Have a nice time here, Maya.
Thank you. Yeah, what's your name? Maya.
Yeah.
Thank uh Voila Maya.
<laughs> Bye. And you? Uh, thank you. And your name is?
Yeah, uh, Angelina. 지금 한참 수영하다가 이제 갑니다. 좀 추워졌거든요. 벌써 여덟 시가 다 되어가서 이제 갑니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흑돼지를 그려놨을까요? 뭐지? 아, <laughs> 너무 궁금한 게 많은 사람이야. 이 아저씨들 술을 이렇게나 많이 사는데 이거 다 들고 이제 보트 일주일 타가지고 이탈리아 가실 거래요. 와, 장난 아니다. 빨라. Bye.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